이 친구 헬부터 돌아줘 볼게요. 천, 천체의 균열 혹시 같이 가실 분들 계시면 오세요. 채널을 노블스카이 이십 채 가봅시다. 갑시다. 천체의 균열. 먹고 잘 잡네. 어? 아, 아, 무기인가 본데? 아, 쌍검! <laughs> 아, 쌍검스. <laughs> Go. 채널 포화라고 검문하면 돼. 어, 오. 어? 오! 우리 홀리님 제일, 오, 천공의 조각. 아싸. 나이스. <gasps> 어? 이거 억년이잖아? 대박! 이거 봐요, 여러분. 계절 하나, 억년 하나, 보강 하나. 어깨밖에 안 나오는데? 어? 하루에 이억년이라고? 억년 각이다. 무조건 억년 가라는 소린데, 이거? 인페르노 기린이야! 갑시다. 수고하셨습니다. 나 한 판 돌 수 있을 텐데, 한 판은 나 혼자 돌아야겠다. 인페르노! 오케이, 아무것도 안 뜨고. 아, 개이득이다, 근데. 오, 상급 두 개로 떴네. 오, 상급인 것도 나이스다. 저는 최상급 날까지 존버 탔다가 최상급 날 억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나이스. 억년 해주고 나머지 부위들 이거는 할렘으로 맞춰놓고 킨더 공팟 가능할 듯? 마부랑 엠블렘 작업을 날 잡고 좀 해줘야겠네요. 나이스 나이스. 노블스카이 이십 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가 좀 잘 떴었거든요. 지금 현재 템은 이렇고 초대장 있고 탐지석 팔십 개 있네요. 오, 뭐야? 오. 그래서 평타로 잡으면 된다고 계속? 오. 오, 뭐야? 짱 화려하다. 오, 뭐야? 테임업은 알트? 와씨. 아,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애들이 없구나. 어, 뭐야. 아! 그 다음에 뭐 쓰라고? 넘어가서. 이거 쓰면 안 돼? 위위제트? 이거 죽었는데, 나?
아씨, 다 잡았는데! 아, 피가 너무 일 점, 일 점 저거밖에 없었어. 아씨. <laughs> 어! 어! 어, 오광이다, 오광! 오, 오광 신발. 어, 용동은 창찬? 아, 용동은 창찬인가? 점프, 시프트, E, Z, 시프트 한 번 더. 오호! 뭔가 조금 알겠구만. 아! <laughs> 어씨. 알트 찾기가 힘드네. 오! 오호! 반물질. 오! <laughs> 이번 판 스무스했어. 에픽 소울. <laughs> 아, 오광 하나랑 바이스 한 번, 에스 하나가 끝입니까? 더 안 줍니까? 이렇게 고생고생하면서 컨트롤하고 있는데. 어! 어, 바이스장! 아, 반물질. 으흠. 이렇게 해서 오늘 바이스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천조 먹고 오광 신발 하나 먹고 에스 하나 먹고 이렇게 끝인 것 같네요. 이게 다지? 나 이거밖에 못 먹었지. 시작하자마자 뜨길래 뭔가 좀 잘 뜰 줄 알았더니만 쏘쏘하네요. 그냥 나쁘진 않은 정도? 기둥김 봐가지고. 어! <gasps> 와! 대박! 기린스! 말도 안 된다 이거는 진짜. 잡템을 긁어 모으네 그냥.
길목 긴 다리
길쭉 길쭉 기린
가장 키 큰 육지동물.
길쭉 길쭉 기린.
긴 다리.